걷기가 사망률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는 그간 주로 노인이나 만성 질병이 있는 집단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다. 일반인에게서 걷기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객관적으로 확인한 논문은 별로 없었다. 최근 미국 의사협회지에 미 국립암연구소가 주도적으로 수행한 걷기와 장기간 사망률과의 관계를 분석한 논문이 실렸다. 연구에서는 40세 이상 미국인 4,840명을 대상으로 몸에 속도계를 부착시키고 일주일간 매일 몇 보를 걸었는지 조사한 후 사망률을 10년에 걸쳐서 분석했다. 그 결과 참여자들의 평균 걸음수는 매일 9,124보였는데 하루에 4,000보 미만 걷는 경우는 1,000명 중 사망자가 76.7명꼴이었다. 4,000에서 8,000 미만 걸음을 걷는 경우는 21.4명으로 낮아졌고 8,000에서 12,000 미만 걸음을 걷는 경우는 6.9명으로 더 줄었다. 그 이상을 걷는 경우는 4.8명에 불과했다. 하루에 4,000보 걷는 경우와 비교해서 8,000보를 걸으면 사망률이 51% 낮아지고 12,000보를 걸으면 65%나 낮출 수 있었다. 걷는 속도가 빠를수록 사망률도 낮아졌지만 빠른 걸음에 의한 효과는 실제로 매일 걷는 보행수에 의한 효과로 밝혀졌다. 이 연구로 하루에 10,000보를 걸으면 건강에 좋다는 속설이 실증적으로 증명됐다. 휴대폰에 만보기 기능이 있어서 하루에 얼마나 걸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다. 5,000보 이하는 문제가 있다. 이 연구로 얼마나 빨리 걷는지보다 하루에 최소한 8,000보 이상은 걷는 게 장수 지름길인 것을 알게 됐다. 우리 모두 실천해 보자.